누범기간에 절도를 하신 분 있으신가요? 안녕하십니까, 송준호 변호사입니다. 누범기간에 다시 절도를 범하게 되면 가중처벌됩니다. 그런데 절도죄를 범하여 3번 이상 징역형을 받은 사람이 누범기간에 또 절도죄를 저지른 경우에는 특가법에 의하여 가중처벌되게 됩니다. 그래서 법 적용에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A씨는 표에 보이는 것처럼 처벌을 받은 전력이 있습니다. 2015년 5월 31일에는 특가법 절도로 징역 2년을, 2015년 5월 6일에는 상습절도로 징역 1년 6월을, 2018년 10월 26일에는 중강도 미수로 징역 2년을 선고받았고요. 지금 여기서 문제되는 2022년 9월 24일 절도죄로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적용되는 법이 문제가 되고 있고요. 일반 형법상의 누범을 적용받느냐 아니면 특가법상의 가중처벌을 받게 되느냐의 문제입니다. 특가법 5조의 사항은 이렇게 규정되어 있습니다. 꽤 복잡하죠? 5항에서는 이러이러한 죄로 3번 이상 징역형을 받은 사람이 다시 이들의 죄를 범하여 누범으로 처벌하는 경우에는 다음 각호에 따라 가중처벌한다 라고 되어 있고요. 1, 2, 3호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1호는 절도죄에 관한 것이고요. 2호는 강도죄에 관한 것이며 3호는 장물죄에 관한 것입니다. 특가법 5조의 4, 5항은 가중처벌하겠다는 취지니까 1, 2, 3호 각 죄 종류를 불문하고 3번 이상의 징역형의 전과가 있으면 가중처벌하겠다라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요. 대법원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쉽게 설명하면 절도를 누범으로 가중처벌하려면 절도만 3번 이상의 징역형의 전과가 있어야 되고요. 강도를 누범으로 가중처벌하려면 강도만 3번 이상의 징역형의 전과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A씨의 경우에는 절도를 2번, 강도를 1번 했으므로 절도 3번 이상의 요건을 갖추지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A씨는 특가법 5조의 4, 5항의 적용을 받지 않고 일반 형법의 적용을 받습니다. 복잡한가요? 그러면 변호사의 도움이 필요하신 겁니다. 010-3203-8430, 010-3203-8430 지금 전화 주십시오. 여러분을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은 바로 저 송준호이거든요.